언니들 소야 언니입니다. 요거 언니 가방 저희가 왜 저희 천연나영 옷에 요렇게 하나 들기 너무너무 좋은 라인들이에요. 칼라 제일 잘 나가는 애들만 지금 엄선해서 들어와 있는데 요거 언니 보라색이에요. 그리고 네이비 칼라, 핑크. 칼라감 언니 구애가 되게 없어요. 색깔 구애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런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나가는 아이들. 얘네 언니 작은 사이즈는 요렇게 똑딱이에요. 안에 요렇게 주머니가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안에 요렇게 주머니 하나 더 들어가 있고 똑딱이에요. 작은 아이들. 요런 느낌. 보라색, 네이비, 핑크. 요게 저희는 사실 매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칼라. 요 세 가지 있고 큰 사이즈도 있어요. 요렇게 언니 큰 사이즈. 작은 거랑 큰 거랑 굉장히 비교적일 거예요. 큰 거는 핑크, 그린, 검정. 검정색이 또 의외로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보라색. 요렇게 네 가지가 굉장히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큰 거는 확실히 더 커요, 언니들. 보라색, 검정색. 검정색은 사실 얘가 예쁘게 떨어져요, 원피스가. 그래서 조금 더 언니들한테 반응이 좋다고 보시면 되고, 초록색, 그린, 요렇게 핑크. 색감 언니 너무너무 좋죠. 저희는 아까 작은 거랑 요거랑 이렇게 잘 나가는 아이들. 컬러감 언니들 저희 옷하고 너무너무 잘 떨어지고, 일단은 언니들 굉장히 달라요, 사이즈가. 작은 거랑 큰 거랑 사이즈가 많이 차이 납니다. 얘도 잡아볼게요. 사이즈 크죠, 언니? 뒤에는 에이포 용지, 수첩 이런 것도 다 들어갈 정도예요. 저희 의외로 보험 언니들도 많이 사갈 정도로 굉장히 편하게 떨어지고, 큰 거는 언니 지퍼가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매장에 요 컬러가 제일 잘 나가요. 처음에는 언니들한테 전체 컬러를 소개해드렸다면은 지금은 잘 나가는 애들만 이렇게 쏙쏙 뽑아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 아이들 거의 위주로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감사합니다.